1. 채소류의 잿빛곰팡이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작물을 밀식하여 웃자람을 막는다. 2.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중간기주 제거. 3. 오일류 덩굴조김병의 방제법으로 가장 효과가 낮은 것은 3. 잎 표면에 약제를 집중적으로 살포한다. 4. 식물병 중 표징을 관찰할 수 없는 경우는 3. 대추나무 빗자루병. 5. 식물병원체가 생산하는 기주 특이적 독소는 1. 빅토린. 6. 비생물학적 병원에 의해 발생하는 생리적 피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병징만 나타난다. 7. 코흐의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바이러스에 적용할 수 있다. 8. 파이토플라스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매개충에 의하여 전파되지 않는다. 9. 병원체가 주로 가피를 통해 직접 침입하지 않는 것은 4. 밤나무. 10. 배나무 붉은 별무늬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여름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다. 11. 어떤 작물 품종이 특정 병에 대한 저항성에서 감수성으로 바뀌는 주요 원인은 4. 병원균의 새로운 레이스 출현. 12. 벼 도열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가능하면 파종 시기를 늦춘다. 13. 병원균의 감염에 의하여 식물체 속에 형성되는 페놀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저항성 기작과 관련이 있다. 14. 오이 모자이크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진딧물에 의해 영속성 전염을 한다. 15. 균사나 분생포자의 세포가 비대해져서 생성되는 것은 2. 후벽포자. 16. 감자흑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자낭균류에 의한 병으로 포자 형태로 토양에서 월동한다. 17. 가축이 섭취할 경우 유독한 독성 물질에 의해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4. 보리 붉은 곰팡이병. 18. 다음 중 크기가 가장 작은 식물 병원체는 4. 바이로이드. 19. 순활물 기생체에 해당하는 것은 3. 보리 흰가루병균. 20. 수목보리에 주로 발생하는 자주날 개무늬병이 속하는 진균류는 2. 담자균. 21. 주둥이를 식물체에 찔러 넣어 즙액을 빨아먹는 곤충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지파리. 22. 정주성 내부기생선충으로 일형 유충만이 식물을 침입할 수 있는 감염기의 선충이 되는 것은 3. 뿌리 옥선충. 23. 가해하는 기주가 가장 다양한 해충은 4. 미국 흰 불나방. 24. 생물적 방제법에 이용되는 기생성 천적이 아닌 것은 1. 진디오파리. 25. 한여름 휴한기에 비닐하우스를 밀폐하고 토양 온도를 높여서 땅속 해충을 방제하는 방법은 3. 물리적 방제법. 26. 복숭아 혹진딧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여름 기주로는 복숭아나무, 벚나무 등이 있다. 27. 미국 흰 불나방의 학명으로 옳은 것은 2. 하이판트리아 큐니.
28. 유충에서 성충까지 잎틀의 형태가 변하지 않는 것은 2. 말매미. 29. 곤충의 배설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2. 지상곤충은 주로 질소대사산물을 암모니아 형태로 배설한다. 30. 해충의 휴면이 나타나는 발육 단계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4. 오리나무의 벌레 성충. 31. 총채벌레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잎틀의 좌우가 같다. 32. 콩의 어린 꼬투리에 유충이 먹어 들어가 여물지 않은 중실을 갉아먹는 해충은 1. 콩나방. 33. 곤충의 체벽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바깥쪽부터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4. 상큐티클 외 큐티클 진피기저막. 34. 애멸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잡초에서 성충으로 월동한다. 35. 걸어다니는 기능 이외에 다른 목적으로 변형된 다리를 가진 곤충이 아닌 것은 1. 모기. 36. 윤작으로 방제 효과가 가장 미비한 해충은 2. 생활사가 짧은 해충류. 37. 거미와 비교한 곤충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생식문이 배의 배면 앞부분에 있다. 38. 어떤 곤충 유충의 발육률과 온도와의 관계식을 y는 x 플러스 b와 같이 표현했을 때 곤충의 발육 0점 온도를 추정하는 방법은 1. B 나누기 A. 39. 1년에 1회 발생하는 해충은 3. 벼물바구미. 40. 소나무 재선충을 매개하는 해충으로만 올바르게 나열된 것은 4. 솔수염하늘소, 북방수염하늘소. 41. 감자의 휴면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생장 호르몬은 1. ABA. 42. 다음 중 작물의 복토 깊이가 가장 깊은 것은 3. 옥수수. 43. 다음 중 장애식물의 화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가장 큰 물질은 4. 지베렐린. 44. 옥신 중에서 식물체에서 합성되지 않는 것은 3. NAA. 45. 다음 중 내습성이 가장 강한 과수류는 4. 포도. 46. 토양 산성화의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인산 마그네슘의 보급. 47. 벼에서 염해가 우려되는 최소 농도는 1. 0.1% NaCl. 48. 포장 용수량 EPF는 약 얼마인가? 2. 2.7. 49. 대기의 이산화탄소 농도는 2. 약 0.035%. 50. 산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투광성이 좋아진다. 51. 고구마, 감자 등 수분 함량이 높은 작물의 저장 시 큐어링을 실시하는 1차 목적은 2. 상처 치유. 52. 종자의 수명이 5년 이상인 작명 종자로만 나열된 것은 1. 가지 수박. 53. 다음 중 무배유 종자는 2. 상추. 54. 볍씨의 휴면을 유기하는 발화억제 물질은 어디에 있는가? 1. 0. 55. 다음 중 내염성이 가장 강한 작물은 4. 양배추. 56. 작물의 배수성 육종 시 염색체를 배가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되는 것은 1. 칼차신. 57. 동상의 응급대책으로 물이 얼 때 잠열이 발생되는 점을 이용하여 작물체 표면에 물을 뿌려주는 방법은 4. 살수빙결법. 58. 영양기관의 분류에서 땅속 줄기에 해당하는 것은 3. 박하. 59. 기공을 폐쇄시켜 증산을 억제시키는 것은 4. ABA. 60. 작물의 생력기계화 재배의 전제 조건으로 볼 수 없는 것은 4. 친환경 재배 단지를 조성하여 합리적 제초제 사용에 따른 기계화 재배를 수행한다. 61. 유기인제 계통의 약제를 알칼리성 농약과 혼용을 피해야 하는 주된 이유는 3. 가수분해가 일어나기 때문이다. 62. 계면활성제를 구성하는 원자단 중 친유성이 가장 강한 것은 2. CNH2N 플러스 1. 63. 보르도액 사용 시 살균력을 나타내는 성분은 1. Cu. 64. 45% 유제를 600배로 희석하여 10A당 120리터를 살포하여 해충을 방제하려고 할 때 유제의 소요량은 2. 200ml. 65. 수화제의 분말 입자가 수중에서 분산 부유하는 성질을 의미하는 것은 3. 현수성. 66. 농약관리법에 의한 맹독성의 판정 기준은 1. 급성 경구 독성이 고체는 5mgkg, 액체는 20mgkg 미만. 67. 다음 농용항생제가 아닌 것은 1. 클로로피크린. 68. 살충제 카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식도제로 입을 통해 충체 내로 들어가 독작용을 하는 살충제이다. 69. 사용 목적에 따른 살충제 농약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미립제제제 형태에 의한 분류. 70. 농약의 이화학적 검사에서 적부를 판정하는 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1. 폐하. 71. 맹거니즈 에틸레네비스가 주성분인 아연 배위화합물로서 광범위한 작물의 탄저병을 포함한 광범위한 병해에 적용되는 보호살균제 농약은 2. 만코제브. 72. 토양잔류 성농약이라 함은 토양 중 농약의 반감기간이 며칠 이상인 농약으로서 사용 결과 농약을 사용하는 토양에 그 성분이 잔류되어 후작물에 잔류되는 농약을 말하는가. 4. 181. 73. 약해가 일어나는 조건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낙엽 후 기계의 유제의 살포. 74. 농약의 약효를 최대로 발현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효과가 좋은 농약 한 가지만을 계속 사용. 75. 다음 중 신경독 살충제는 4. 제충국제. 76. 액체 상태 농약 용기의 마개가 황색을 띤 약제는 1. 제초제. 77. 농약은 사용 형태에 따라 여러 가지 형태의 제제가 있다. 일반적으로 살포액으로 사용될 수 없는 것은 4. 입제. 78. 다음 농약 중 살비제가 아닌 것은 3. 사이스린. 79. 약제의 처리법 중 수면시용법이 갖추어야 할 특성으로 틀린 것은 3. 수중에서 장시간에 걸쳐 녹아 약액의 농도를 유지하여야 한다. 80. 농용항생제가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분해가 빨라야 한다.
81. 작물과 잡초의 양분 경합에서 가장 크게 관여하는 비료 성분은 3. 질소. 82. 제초제의 선택성을 발휘하는 주요 요인이 아닌 것은 1. 잡초 잎의 수. 83. 생물적 잡초 방제를 위해 곤충을 사용할 때 곤충에 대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인공적으로 배양 또는 증식이 어려우며 생식력이 약해야 한다. 84. 잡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인간의 의도에 역행하는 식물이다. 85. 벼와 피의 주된 형태적 차이점은 3. 벼에만 잎혀가 있다. 86. 올방개 방제의 가장 효과적인 제초제는 3. 페녹실람 액상수화제. 87. 잡초 발생이 가장 많은 벼 재배 방식은 2. 건답직파. 88. 가을에 발생하여 월동 후에 결실하는 잡초로만 올바르게 나열된 것은 3. 별꽃, 뚝새풀, 벼룩나물. 89. 작물과 잡초가 경합할 때 작물의 피해가 가장 큰 경우는 1. C3 작물과 C4 잡초. 90. 잡초가 발아하여 지표면 위로 출현하는 과정에 관여하는 요인으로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은 4. 토양 강도. 91. 제초제의 약해가 발생하는 주요 요인이 아닌 것은 1. 감수성 고정. 92. 2,4-D 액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이행성이 비교적 낮고 생장점 등에 집적하는 성질이 있다. 93. 지속적인 예취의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4. 포복형 및 로제트형 잡초종이 감소된다. 94. 제초제의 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제초제가 잡초의 세포 내에서 화학적으로 결합하여 가수분해된 뒤 2차 결합하여 잡초를 죽인다. 95. 형태적 특성에 따른 잡초 분류로 옳지 않은 것은 1. 소엽류 잡초. 96. 밭에서 주로 발생하는 잡초로만 올바르게 나열된 것은 2. 쇠비름 바랭이. 97. 잡초에 대한 작물의 경합력을 높이는 방법은 1. 이식재배를 한다. 98. 주로 종자로 번식하는 잡초는 3. 강피 물 달개비. 99. 잡초의 종자가 휴면하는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산불에 의한 급격한 온도 변화. 100. 논의 다년생 잡초가 증가하는 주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벼의 연작 재배.